선생님, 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네.
남자 김씨예요.
근데 이 사람은 올해부터 치고 올라가지고 올해는 승승장구하는 게 있는데, 이 사람 자체가 하나였다면은 성격이
네.
남들한테 어떨지 모르겠지만 재주는 많아. 재주는 많은 건 있지만 하나의 또 성격 은근히 성격이 소심한 성격을 갖고 있다는 거야. 재주는 타고난 건 맞다. 단 하나가 있다면은 첫 번째는 이 사람은 건강 조심해야 돼. 1번 하나. 자, 건강에 이상이 생길 일이 있다. 1번. 올해 하나. 올해. 건강에 이상이 생길 일이 있다. 올해 운을 봤을 때 1번 하나. 자, 두 번째는 성격이 소심한 면도 있다. 또 세 번째는 하나가 있다면 낯을 좀 가리는 면도 없다. 이야기 안 할 수는 없어. 근데 재주는 많아. 근데 이분 자체가 올해 지금 팔자를 보게 되면 끼를 풀어봐 재주는 되게 많다. 이 사람은 재주는 많은데 중요한 거는 이분 자체가 올해는 내가 말씀드렸지만 아까 얘기했지만 방금 재주가 풀어먹기 때문에 올해 전체는 올라가는 운이 많아. 움직이는 운은 맞다고 이렇게.
네.
움직인 만큼 다만 했다면 이 사람은 남들한테는 어떻게 좀 모르겠지만 중요한 거는 이분 자체도 고집이 없는 사람은 나이가 어리잖아. 근데 이분 자체가 원래 보면 지금 특별히 누구처럼 신경이 좀 약간 까딱슨 면이 있다는 거지. 신경이. 은근히 성격이 소심하면서도 은근히 고집이 되게 있어서 까딱한 성격을 갖고 있다. 근데 재주는 되게 많다는 거야. 그리고 이분 자체를 봤을 때 올해 지금 운을 봤을 때는 당연히 우리가 보면 누구나 뭐 연예인든 정치인 누구든 인기가 우리가 구설이라는 게 있잖아. 우리 무당들로 잘 나가지고 요구도 먹고 못 나가지고 도와주고 안 도와주고 무당이란 말이야. 근데 이 사람은 팔자의 끼를 갖고 있는 것 같지만은 이분은 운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같이 구설까지 같이 들어온다는 거야. 구설까지 같이 들어와 이분.
네.
운도 받아먹고 구설도 같이 들어오고. 근데 사람은 착하다.
착해요?
사람은 착한데 중요한 거는 좀 낯가리는 게 좀 부분이 없다. 이야기 안 할 수는 없어. 근데 이 사람도 팔자에 되게 노력파란 말이야, 말 그대로. 자, 노력파라는 건 나는 아직도 보여줄 게 더 많고 또 아직도 왜냐면 내가 보여줄 게 다 왜냐면 분포 보여줄 게 나는 아직도 내 끼를 내가 만약 100% 본다 그러면 아직까지는 내 끼를 3, 40% 못 봤다는 거야. 왜? 다양한 끼가 되게 많은데 이 사람은 도전 정신이 되게 많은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나에 대한 내가 노력형 성향도 있지만은 내가 만약에 100%라면 나에 대한 노력은 지금 40% 50% 하루 아직도 50% 40% 남았다는 거야. 그만큼 끼가 되게 많고 도전할 게 되게 많고 욕심이 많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이분은 근데 그만큼 내가 인기를 뿌리면 팔자에 내 끼를 먹고서 팔자는 맞지만은 한 만큼 입속에 따르는 것도 중요한 거는 건강 조심할 필요는 있다는 거지.
건강. 이분이 지금 어떤 회사로부터 고소를 당한 게 총 3건 정도 있어요. 근데 지금 버티다가 6개월 만에 자진 출두를 했다고 하거든요.
크게 문제되는 건 없는데?
없어요?
그냥 내가 뭐 벌금을 끝나다 합의점을 쳤던 그거 누구처럼 질질 김호준처럼 질질 이런 건 아니야. 근데 이분이 합의점을 쳐면 끝나는 거야 그냥.
음,
응? 내가 아까 말했잖아. 이 사람은 내가 올라가면 올라가서 입술 돈을 같이 입술 같이 따한다고 아까 내가 이야기했지 말 그대로. 이 사람은 노력형이야. 근데 성격이 고집이, 내가 말했잖아. 은근히 때로는 성격이 소심해서 까찬 성격을 갖고 있다. 근데 노력하는 경우는 맞아. 자, 은근히 까칠하면서 성격이 소심하고 예민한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 성격이 이분은 그 상에 따라 성격이 소심하면서 까칠한 면도 있는데 그 고집이 없는 사람은 없잖아. 말 그대로 다만 하나 있다면 이 사람 자체가 행동을 봤을 때는 말 그대로 쓰랄던 고집이 되게 세다고 있고 노력형은 맞아. 끼는 되게 많아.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아까 말했잖아. 이 사람은 뭐가 됐든 간에 내가 올라가면 같이 치고 올라간다고 했잖아. 원래 연예인든 정치인이든 누구든 간에 우리 무속인들, 무속인들은 마찬가지야. 그래서 운을 한 만큼 지금 어쨌든 뭐 안 좋은 뭐 행동 어쩌고 얘기했는데 그거는 협의점을 찾아가지고 해결하면 끝나는 거야.
음, 네.
난 큰 문제는 안 된다고 봐. 근데 이분은 아직 끼 발이 덜했다.
발의를 드렸어요?
할 게 되게 많아. 이거는 끼가 되게 가양각색이야. 아직 나이 든 끼를 분포를 100%라면은 지금 40, 50%가 남았다고 얘기했지. 이분은 뭐냐면 도전 형국이 되게 많은 사람이야.
이분은
근데 성향이 여자 같아.
여자 같아요. 미스터 트롯 김희재 씨.
성향이 여자야.
어,
까칠한 면도 있어. 성향이 여자 부분이 있고 소심한 면도 있기 때문에 까칠한 부분도 있어.
뮤지컬도 준비하고 뭐 이것저것 하시는 것 같은데,
나는 그것까지는 몰라. 난 트로트 나는 잘 안 보거든.
네.
근데
소송이 있으니까.
근데 이분이 뭐 소속이 어디인지는 모르겠으나 이게 중요한 걸 하게 되면 말했잖아. 나는 아직도 끼기에 맞으면 아까 지금 이름이 김 누구지 그 사람이?
김희재.
야, 봐봐. 김희재 씨가 보게 되면은 지금 내가 말했잖아. 나는 아직도 도전 정신할 게 많고 아직도 별게 많다고 얘기했지. 근데 나에 대한 끼는 아직까지는 40, 50% 끼는데 아직도 내가 남은 거는 40%, 50%가 내가 끼를 먹고 살게 남았다고 그러지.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봐. 자, 뮤지컬 지금 해. 말 그대로 지금 누군지 알았잖아. 저번에 얼마 드라마 나온 적도 있었어. 자, 뮤지컬, 드라마, 가수, CF, 광고.
네.
근데 아직도 끼가 다 안 찼다는 거야. 자, 저분은 아까 말한 성향 자체가 또 여성 성향이었기 때문에 날 꾸미는 걸 되게 좋아해.
음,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나는 나에 대한 쉽게 해가지고 치장, 뭐 화장품이든 피부든 아니면 옷이든 간에 그쪽으로 그냥 깔끔한 스타일이란 말이야. 말고 여기 성향 여자 같은 면이 있긴 해. 그래서 내가 까칠하다고 얘기 나온 거야. 예민하면서도 말 그대로. 근데 고집이 없진 않아. 근데 다만 때문에 노력형이기 때문에 아직도 나에 대한 끼를 다 분발을 못했다는 거야. 중요한 건.
음,
효자야, 효자.
네.
효자.
현재 관재는 중요한 게 아니다.
네.
네네.
크게 문제. 근데 끼는 아직도 할 게 분포가 아직도 발휘할 게 많다는 거지.
네. 알겠습니다.
네.